내가 뭐 잘못했는데? 내가 바람 피웠다는 증거가 있나? 오빠 사람 그렇게 몰아세우지 말해. 웃자다가 밥 한 번 먹었다고 그게 다 바람이면 오빠는 바람을 얼마나 피웠겠노? 닥쳐라, 시끄럽다. 네가 밥만 먹었나? 안녕하세요. 인생열차입니다. 아내가 옛 애인과 바람을 피웠다는 사실은 남편에게 심각한 정서적 충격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신뢰와 애정이 기본이 되는 부부관계에서 큰 배신감과 상처를 남기며 여러 가지 심리적, 정서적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아내의 옛날 애인과의 만남이 반복적으로 일어나면 남편이 받을 수 있는 충격이 어떤 것이 있을까요? 배신감이죠. 상실감도 들고요. 내가 부족해서 옛날 애인 만나고 다니는 것인가? 이렇게 자기 비난과 회의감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한 번쯤 옛 애인을 만나는 꿈을 꾸기도 하고 그리워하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또 누구나 옛 애인과의 재회를 현실로 옮기지는 않습니다. 내가 너무 분하고 억울하다. 니는 내 마음 모를 끼다. 아내의 행동에 대한 분노와 자신이 속았다는 억울함이 강하게 들면서 감정이 폭발하겠죠. 동시에 폭력도 나타나고요. 이런 사람만 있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반대로 아이와 가정을 위해 분노를 속으로 삼키면서 우울증을 갖게 될 수도 있겠죠. 당신에게 난 어떤 사람이란 말이고, 내가 당신에게 사랑은 받고 있기는 했나? 내가 무엇을 얼마나 잘못했다고 네가 나인데 이렇게 할 수가 있노? 자책하지 마시고 자신을 비난하지 마십시오. 바람을 피운 사람 잘못입니다. 자신을 비난하면 자존감이 저하되고 또 사회에 나가 직장생활이나 일상생활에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당신에게 받은 배신감으로 난 다른 사람을 믿을 수가 없다. 모든 사람이 뒤에서 나를 속이고 있는 것 같다, 이가. 이거는 신뢰가 깨어졌기 때문에 다른 일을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이제. 내가 밤에 잠을 잘 수가 있나? 일을 할 때도 운전할 때도 내 머릿속에는 네가 한 행동이 자꾸 생각이 나고, 과연 우리가 지금은 넘어간다고 해도 앞으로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버릴 수 없다는 게 문제 아이가. 참말로 우울하고 불안하다. 이런 상황에서도 니는 밥도 잘 먹네. 내가 지금까지 너 같은 사람하고 살았는 게 참 바보 같다. 여자들은 남편에게 연애할 때처럼 애틋한 사랑을 느끼지 못할 때 사랑을 받지 못한다고 느낀다고 합니다. 그때 옛 애인이 생각난다고 합니다. 옛날 애인이 생각나고 만나는 남자들은 심심해서 잠자리할 사람이 필요해서 그냥 한번 떠보고 싶었는데 넘어왔어, 보고 싶어서 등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옛사랑은 추억 속에 있을 때가 제일 아름답고 좋습니다. 내 아내가 옛날 애인과 바람이 났을 때 남편이 받는 충격은 어떻게 말로 표현이 되겠습니까? 그리고 그 충격을 받고 또 함께 살아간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아내의 바람으로 충격을 받았을 때는 모든 결정을 급하게 내리지 말고 차분히 상황을 정리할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상처받은 자신의 감정을 부정하지 않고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감정을 진정시키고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취미나 활동을 통해 자신만의 행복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살아보니까 행복한 내가 존재할 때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올바르게 판단할 수 있는 그런 판단력이 생기더라고요. 자신을 돌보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도 합니다. 세월이 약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감정적 충격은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회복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쉽지 않겠지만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고 필요한 도움을 받으며 건강한 방법으로 대처하는 것입니다. 옛 애인과 바람나는 사람들의 심리적 요인을 정리해 볼까요? 부부관계도 가뭄에 콩나듯이 하고 말도 전혀 안 통하고 이러면 내가 사랑을 받고 사는 거 맞나? 남편이 나를 사랑하고 있지 않는다고 결론을 내리니까 자꾸 결혼하기 전에 남자가 생각이 나더라. 그때로 돌아갈 수 있다면 하는 과거에 대한 미련이 자꾸 생긴다 아이가. 만나서 뭐 할 건데? 지금 남편에게 받은 상처를 그 사람인데 치료해달라고 한다고? 치료받을 방법이 옛날 애인을 만나서 허전한 마음을 채워달라고 한다고? 그게 방법이라고? 정신 똑바로 박힌 남자라면 지나간 여자 돌보지 않는 법이다. 만나서 어떻게 하룻밤 잠자리라도 해볼까 하는 마음에서 듣기 좋은 말만 해주겠지. 옛날 애인이 자꾸 생각나고 보고 싶으면 가정을 정리하고 만나야지. 현재 부부관계에서 오는 정신적, 육체적 또는 소통의 부족을 느끼는 것은 옛 애인과의 관계를 통해 채우려 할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은 내 남편과 달리 나를 잘 이해해 줄 거야 라는 잘못된 믿음에 의해 끌리기도 합니다. 불륜의 매력은 책임감이 없다. 금지된 관계에서 오는 긴장감이나 흥미가 더 좋다. 남의 것이라 더 좋다. 몰래 하는 것이라 스릴감이 있다. 이 관계는 안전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더 자극적이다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옛날 애인은 이미 알던 사람이라 익숙하고 안정감이 있어 좋다야.
그 사람에게 난 여전히 매력적이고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을 확인하고 싶은 마음도 있다 아이가. 넌 충분히 매력적인 여자일 수는 있어. 그런데 그 사람에게는 남의 것이라 더 흥미로운 거야. 데리고 사는 여자도 아니고 잠시 잠시 보는 여자에게 무슨 말을 못하겠어? 자존감이 떨어진 경우에 옛 애인을 통해서 자신의 가치를 다시 확인하고 싶을 수는 있겠지만은 남편과의 문제의 답을 밖에서 찾고 떨어진 내 자존감을 다른 사람이 채워줄 거라는 어리석은 생각은 하지 말래. 이러한 안정감은 과거로부터 위로를 받으려는 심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옛날에 우리가 헤어졌을 때 어떻게 헤어졌는지, 뭐 때문에 헤어졌는지 아무 기억이 없어. 명확하게 헤어진다는 말도 없이 허지부지 끊는 탓인지 결혼을 했어도 그때 그 감정이 남아있더라고. 그래서 다시 만나보니까 내 감정을 통제할 수 없을 만큼 충동적으로 그 사람에게 휩쓸려 가더라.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옛 애인과의 관계가 지금 부부 관계를 파괴할 가능성이 있다면 그 행동의 결과와 영향에 대해 스스로 자기 마음을 반성하고 살펴야 합니다. 배신은 신뢰를 깨뜨리고 큰 상처를 남기지만 원인을 이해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노력이 모든 당사자에게 치유와 성장을 가져올 수 있고 용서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아내가 과거의 애인과 바람을 피웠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용서의 과정은 매우 복잡하고 감정적으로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혼하는 사람도 있지만 용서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용서를 통해 부부 관계를 다시 돌이킬 수 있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감정을 인정하고 표현하십시오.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분노, 슬픔, 배신감 등 복합적인 감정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십시오. 두 번째, 상황의 맥락을 이해해야 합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에 대한 맥락을 이해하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상대의 행동을 이해하고 용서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어떤 이유에서도 정당화하려는 것은 아니지만 문제의 뿌리를 이해하면 관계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용서하는 것은 상대가 아닌 자신을 위한 것임을 꼭 기억하십시오. 용서는 아내를 위한 것이 아니라 본인의 내면의 평화를 위해 하는 것입니다. 상대를 완전히 믿지 못하더라도 자신의 감정에서 벗어나기 위해 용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미래에 대한 결정을 해야 합니다. 용서 이후에도 함께 관계를 이어갈 것인지 혹은 관계를 정리할 것인지에 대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이 결정은 본인의 행복과 가치관을 우선으로 하여 내려야 합니다. 급하게 결정하지 마십시오. 다섯 번째, 시간을 활용하십시오. 용서는 단시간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감정의 회복과 신뢰를 회복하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용서는 누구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에게 평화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용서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상황이 같을 수는 없으니 상황에 맞는 결정을 내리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자신의 행복과 정신적 건강을 우선으로 해야 할 것입니다. 인생열차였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